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네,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최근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동평균선을 수렴한 상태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수렴이 되고 있다라는 것은 바로 힘이 응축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요. 힘이 응축되었다면 당연히 그 힘을 분출을 해야 되겠죠. 자, 근데 이 힘을 분출을 했을 때 아래쪽 방향으로 힘을 분출할 수가 있고 또는 위쪽 방향으로 그 힘을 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주가의 위치가 현재 바닥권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힘이 어디로 분출될 가능성이 높다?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그 힘을 분출할 가능성이 높겠죠. 더군다나 현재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요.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곧 세력에 대한 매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항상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주가가 상승을 암시하고요. 반대로 고가권 부근에서 거래량 증가는 조만간 하락을 암시합니다. 자, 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고가권 부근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바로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는 거래량이 증가하고 세력들이 개인한테 물량을 넘겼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동안 주가를 끌어올려, 어, 끌어올렸었던 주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빼앗는 그런 매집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력들은 이 매집이 완료가 된다라면은 명분을 앞세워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띄어 올립니다. 이제 지금 뭐 호재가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뭐 블랙록에 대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들 수가 있겠고, 내년 같은 경우에서는 금리 인하라던가 그리고 어 이 반감기가 기다리고 있죠. 그렇다면은 이 전까지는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떠넘길 것이고, 매집이 완료가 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조만간 주가 상승을 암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장대 양봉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구간에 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순항이 예상이 되고, 어디까지 순항을 보일 수가 있느냐, 바로 이 부분 라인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위에 꼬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죠. 그는 바로 직전에 있는 매물 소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여전히 이 구간에서는 뭐다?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매물이 뭐예요? 바로 매도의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당연히 본전 심리가 강해지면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것이고, 또한 저가에서 잡았던 분들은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직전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 잘 잡았던 분들, 이런 양쪽에서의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아무래도 쉽게 돌파하지 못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매물을 여러분들 잘 소화만 한다면은 오버슈팅도 가능하겠다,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부정적으로만 뭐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여기에 대한 거래량이 뭐다? 거래량이 이제는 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 매물대 구간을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 위에는 큰 매물대가 없어서 당분간 순항 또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여러분들 상당히 좀 지루하게 움직이더라도 이제 고개를 위쪽 방향으로 서서히 올라가고 있고, 또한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여러분들 상당히 탄력적인 흐름, 어, 좀 기대가 해볼 수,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마물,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거는 단기적인 조정의 가능성이 높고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만큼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 어, 바로, 어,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어떻게 해야 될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현재 여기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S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바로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바로 여러분들 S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 퍼센트 오천만 원 이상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코인에 물려 있어서, 어, 고통받고 힘들어 하셨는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큰 수익을 한번 달성하면서, 어, 드디어 이제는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봤던 거 이제 단번에 수익으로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 급등했었던 캐리 프로토콜 이십 퍼센트로 천이백만 원 수익, 자, 그리고 스택스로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리플로 팔 퍼센트, 그리고 이더리움 팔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핫했었죠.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리퍼리움. 자, 이 리퍼리움으로 무려 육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믿어지지 않는 수익률 여러분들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퍼리움뿐만이 아니라 뭐 스레스홀드, 그리고 뭐 코박 토큰 오십 퍼센트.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정말 한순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 일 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이제는 저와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한다라면은 여러분들도 바로 전 이분들처럼 이제는 손실 봤던 거 어떻게 된다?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시면은 또 한 번 여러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일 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